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9장 6절에서 18절입니다. 창세기 39장 6절에서 18절. 요셉은 깨끗하게 살았습니다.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진실되게 요셉은 살았습니다. 사람은 언제나 환경의 지배를 받습니다. 정과 육을 십자가에 못 박고 요셉처럼 정결하고 성결하게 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요셉과 함께 하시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과 정말 함께하기를 원한다면 요셉처럼 깨끗하게 살기를 힘써야 합니다. 먼저 성령으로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하고, 또 우리의 입술로 깨끗한 말이 나오게 하고, 또 우리가 깨끗한 물질 생활을 하고 윤리적으로 깨끗한 삶을 살려고 힘써야 합니다. 물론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령의 은혜를 구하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끗한 마음, 깨끗한 입술, 깨끗한 물질 생활, 그리고 깨끗한 윤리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간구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우리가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요셉은 신실한 믿음으로 유혹을 이겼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는 참으로 컸습니다. 요셉이 강렬한 성적 유혹을 이겼지만 그 대가가 너무 엄청났습니다. 그 다음 순간부터 요셉은 주인의 처의 보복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주인의 처의 불같은 미움을 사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의 모함을 받고 모든 허물을 뒤집어 쓰게 되었습니다. 결국 주인의 진노를 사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로써 장관집 가정 총무 자리에서 쫓겨나 종보다 더 못한 죄수가 되어 감옥에 갇힙니다. 이같이 양심을 지키고 신앙을 지킨 대가는 심히 컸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두려워 유혹에 쉽게 타협하게 됩니다. 이같이 우리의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 비싼 대가를 치르는 것을 각오해야 합니다. 아무 대가를 치르지 않고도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다고 안이한 생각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대가를 치르지 않고는 결코 우리의 소중한 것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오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신실한 믿음, 진실된 삶의 모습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대가를 치를 각오를 하고 작정을 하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양심과 정결한 인격과 거룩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 있습니까? 요셉이 양심과 신뢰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큰 대가를 지불했지만 이것은 다음 단계 놀라운 성취를 이루기 위한 다리가 되었습니다. 요셉의 옥중 생활, 이게 고난 같았지만 그렇잖아요. 그가 주인의 아내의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갇혔잖아요. 그죠? 결과적으로 그에게 큰 불행이 닥쳤습니다. 그러나 그 불행은 불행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지키다가 신실하게 살아가다가 정직하게 살다가 당하는 잠깐의 어려움은 이게 고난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건 언제든지 변장된 축복으로 변하는 거예요. 축복으로 변하는 것이죠. 요셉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옥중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요셉의 옥중 생활이 아니었다면 그는 결코 애굽의 총리로서의 일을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총리로서 해야 될 제반 업무들을 다 익힐 수가 있었습니다. 대가는 컸지만 오히려 소중한 믿음과 그의 진실함, 이것을 보존하고 요셉은 더 큰 실력을 얻게 됩니다. 요셉에게 외적 상황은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장관집 가정 총무에서 부끄러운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죄수로 전락했기 때문입니다. 종살이보다 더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운 감옥살이로 떨어졌습니다. 그의 모습은 지혜로운 처신, 세속적인 처신을 잘못해서 고생을 사수하는 참 불행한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판단했을 거예요. 너무 고지식해서 저렇게 고통을 당한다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정말 그럴까요? 정말 그가 잘못한 걸까요? 아닙니다. 요셉은 큰 시험을 통해서 외적인 상황은 악화됐지만 내적인 상황은 훨씬 더 좋아지고 성장합니다. 오히려 그는 더 겸손해졌고 그의 신앙 인격은 더욱더 빛나게 됩니다. 감옥에 갇힌 요셉, 그는 비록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힌 죄수의 몸이 되었지만 그의 양심은 떳떳했고 마음은 평안했습니다. 만약 유혹에 넘어갔더라면 별 수 없이 날아가 버렸을 많은 것들을 그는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가 유혹에 넘어갔더라면 그의 정결, 또 순결, 지조, 양심, 신앙, 신뢰, 성실, 평안, 경건, 이 모든 것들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모든 정결, 순결, 지조, 양심, 신앙, 신뢰, 성실, 평안, 경건, 이 모든 것들을 그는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반면 유혹에 넘어갔더라면 별 수 없이 안아야 될 많은 고통스러운 것들. 그렇잖아요. 유혹에 넘어갔더라면 더러움, 변절, 양심의 꺼리낌, 불신, 불성실, 또 불안, 파멸, 이 모든 것들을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요셉은 새로운 환경인 감옥에서의 삶 속에서 더욱더 하나님의 은총을 체험합니다. 오히려 감옥이지만, 환경은 감옥이지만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의 장소가 되어지는 겁니다. 21절 봉독하겠습니다. 21절. 제가 21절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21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또 23절에 보니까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의 범사를 형통하게 하셨다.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요셉은 유혹을 이긴 후 그의 저력, 즉 내적인 능력이 조금도 변치 않았습니다. 반면에 유혹에 넘어갔던 삼손, 여러분 기억하시죠? 머리가 깎인 삼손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은총과 영적 권위와 초자연적인 그 대단했던 힘을 다 빼앗기고 아무 힘도 쓰지 못한 채 두 눈 다 뽑히고 맷돌 돌리는 신세가 되어집니다. 감옥의 간수장은 요셉에게 옥중 사물을 다 맡길 정도로 요셉은 신뢰를 받아서 비록 감옥이었지만 그는 제반 모든 사물을 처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전옥의 그에 대한 신뢰 정도는 대단했습니다. 요셉에게 맡긴 것은 전혀 다시 돌아보지 않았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는 감옥에서도 모든 일을 맡은 감옥 총무가 된 셈입니다. 그는 어디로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절대적인 신임을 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요셉의 인격은 감옥 속에서도 빛나기 시작했고 그의 저력은 감옥에서도 발휘됩니다. 전혀 감옥이라고 그의 실력이 감춰지거나 두드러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의 실력은 여전히 빛났고 그의 신앙도 여전히 빛났습니다.
외적으로 잘 되고 번영하는 것 같은데 내적으로 점점 오염되고 부패되면서 결국 무너져 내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명심합시다. 유혹을 받아 죄와 불의와 타협하면 잘 되는 것 같아도, 그렇죠. 순간은 잘 되는 것 같아도 그 결과는 모래 위에 쌓은 탑처럼 결국은 곧 무너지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성적 유혹을 받았으나 방심하고 있다가 이기지 못하고 걸려 넘어진 다윗의 경우를 보십시오. 그의 생애의 어둡고 고통스러운 모든 과정이 바로 이 죄로 말미암은 것들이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불가피하게 닥쳐오는 많은 유혹과 시험 속에서 그 유혹과 시험을 이기고 아브라함처럼 요셉처럼 인정받는 성도가 됩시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아, 내가 이제 나를 경외하는 줄 아노라. 유혹과 시험을 이기는 믿음의 승리자가 됩시다. 신앙 양심을 지키다가 세상적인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적인 것을 혹 잃는다고 할지라도 잠시 잃을 뿐 하나님이 더 큰 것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혹을 통해서 우리의 가장 소중한 신앙 인격이 오염되고 무너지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혹을 이김으로써 세상을 이기고 또 자신을 이기고 사단을 이기는 승리자가 되어줄 수 있기를, 그런 삶을 꿈꾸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